Trallallero, trallallà. Brr brr patapim, il mio cappello è pieno di slim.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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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Scimpanzini bananini. Wa wa wa. Bananucci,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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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cci.
씨발, 이게 뭐임? 아, 이거 처음 보세요? 충격 좀 받으셨겠는데 더 충격적인 건 방금 걔네는 빙산의 일각이란 거임. 자, 요새 인스타 릴스와 틱톡을 점령하다시피 퍼져있는 이 괴생명체들이 있습니다. 저열한 AI 생성 이미지, 무슨 뜻인지 감도 안 잡히는 나레이션. 하, 이건 너무 양키 센스 아님? 솔직히 우리나라에선 안 먹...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차피 퉁퉁퉁퉁퉁퉁 사우르가 다 따끔. 봄바르디오 크로코딜로는 성층권 위로 날아선 안 나옴수고 리릴리 라릴라가 시간 정지하면 게임 세트인데 알못들. 네, 잘 먹히고 있습니다. 갈드컵이 열릴 정도로. 좀 혼란스러우시죠? 대부분의 해외 밈들은 막 엄청 웃기진 않더라도 결국은 사람이 만든 거라 그 포인트만큼은 이해가 갔는데, 아니 이 새끼들은 포인트고 뭐고 그냥 이해를 포기하게 만든다니까? 애초에 이름 꼬라지를 봐봐요. 봄바르디오 크로코딜로, 브르르브르르 파타핌, 침팬치니 바나니니, 퉁퉁퉁퉁퉁퉁 사우르. 하, 이름 체급 봐라. 약간 병 느껴지시죠? 따로 서칭을 해보더라도 그 감성을 이해하기 어려운 게 얘는 여러 밈의 요소가 섞여서 탄생한 혼종 밈이거든요. 그러니 이번 영상에선 제가 정보를 하나하나 꼭꼭 씹어서 펭귄 밀크 마냥 넣어드릴 테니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자, 오늘 알아볼 것은 Italian Brainrot입니다. Italian Brainrot, 우리가 앞서 본 이 creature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탈리안의 뜻이야 아실 거고 brainrot이 뭔지부터 설명드려야겠죠. Brainrot, 직역하면 뇌 썩음, 뇌 부패. 우리한테 좀 더 익숙한 표현을 쓰자면 뇌 녹는다가 적합하겠네요. 얘네 보면서 어질어질 하셨다고요? 그게 brainrot이 의도하는 반응입니다. Brainrot은 2024년 옥스포드 대학에서 올해의 단어로 선정될 만큼 현대 인터넷 트렌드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숏폼 컨텐츠가 대세가 된 지금 짧은 시간 동안 최대한의 자극을 뽑아야 하잖아요. 때문에 영양가는 없지만 시청각적으로 최대한의 도파민을 끌어낼 수 있는 컨텐츠들이 양산되었습니다. 이런 류의 컨텐츠를 brainrot이라고 부르는 거죠. 가장 유명한 예를 들어보자면 역시 스키비디 토일렛. 변기에서 사람 대가리가 튀어나와서 노래를 부르는 영상인데 의미는 없지만 야, 이게 계속 보게 된단 말이지. 이 영상이 공전의 히트를 쳤고 제작자 또한 시류에 올라타며 현재는 한 편당 몇 천만 조회수를 뽑는 시리즈로 자리 잡았습니다. 요즘 것들은 영양가도 없는 거나 보고 나 때는 말이야 지식 채널 이안하면 그냥 뚝딱이었어 라고 생각하는 제 동년배분들이 있으신가요? 미안한데 우리도 이런 거 다 봤어. 팥죽송, 냥캣, 랄랄루 같은 걸 brainrot의 시초로 보고 있거든요. 말하자면 이 감성 자체는 예전부터 쭉 존재해왔고 현대에 들어서 brainrot이란 이름이 붙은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뇌를 녹일 것만 같은 밈을 brainrot이라 하는데 이 친구들 야, 훌륭하죠. 벌써 반쯤 녹은 것 같음. 이래서 Italian brainrot이라 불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탈리안은 왜 붙었냐? Italian brainrot 중 하나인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를 설명하며 같이 쭉 이야기해 볼게요. 왜냐면 얘가 Italian brainrot 밈의 시작점이니까. 일단 얘 이름이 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냐? 영상을 재생해보면
Trallallero, trallallà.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란 말이 들리니까 딱 들어도 이탈리안 억양인 게 느껴지시죠? 쓰인 언어도 이탈리아어고 목소리 또한 11랩스라는 AI 음성 툴에 이탈리아 성우를 이용한 겁니다.
Trallallero trallallà, porco Dio e porco Allah.
근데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뒤에도 뭐라 뭐라 계속 하는데
Ero con il mio fottuto figlio merdardo a giocare a Fortnite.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에 대한 설정 줄줄이 읽는 거겠죠?
아, 전혀 아니고요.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
What is that? 대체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임?
그에 대한 답은 조금 뒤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일단 내용과는 별개로 글의 맥락이 전혀 없죠. 실제로 이건 내용은 아무 의미 없고 라임에 중점을 둔 글입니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포르코디오의 포르코알라, 오르넬라 라카카펠라. 우리나라로 따지면 양세형의 양세빨이나 래원의 가사 정도랑 비슷한 감성인 거죠.
무슨 감성인지는 알겠는데 그러니까 뜬금없이 그런 천박한 내용은 왜 들어간 거냐고요.
자, Italian Brainrot은 여러 밈의 요소가 섞인 혼종이라 했죠. 이 사운드도 다른 밈에서 파생된 겁니다. 이탈리아 틱톡에서 유행했던 더락 밈이 있는데 대충 설명하자면 더락의 인터뷰 클립에다가 방금 우리가 본 것처럼 천박한 내용이면서 맥락은 전혀 없고 그 와중에 라임은 맞춘 대사를 합성하는 식이죠.
Tra il dire e il fare, continua a cagare. Porca puttana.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에 쓰인 사운드도 더락 밈에서 가져온 겁니다. 이러니 이미지와는 하등 관계없는 내용이었던 거죠. 자, 그럼 사운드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란 이름까지도 이해 오케이. 근데 가장 큰 의문점이 남았죠. 아니 그냥 사진 자체가 좀 애초에 상어에 발 달린 것도 뇌절인데 파란색 나이키 신발까지 신겨놨다? 그 와중에 이미지 퀄리티도 꼬라 박은 수준인데, 아니 요새 AI 이미지 수준 개 높아졌는데 왜 이따구로 만든 걸까요? 이걸 또 설명하려면 페이스북에서 유행했던 AI 낚시 사건을 얘기해야 합니다. 님들 웹사이트 돌아다니다가 이런 광고 본 적 있으신가요? 제 나이 70세라 하면 안 믿어요. 당연히 안 믿지 씨발. 너 애초에 사람이 아니잖아. 누가 봐도 AI 이미지 티 팍팍 나는 사진을 내건 광고들. 왜 이런 광고를 하냐? 애초에 타겟층인 중장년층은 AI 이미지 구별을 잘 못하니까요. 이건 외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현재의 페이스북은 인스타그램에 밀려 중장년층만 사용하는 사이버 노인정이 다 됐습니다. 여기에 신문물인 AI 이미지로 낚시를 한다? 야, 이거 물반 고기반이거든. 실제로 제 아들이 이걸 직접 만들었어요 하며 누가 봐도 AI로 생성한 이미지를 올린다 해도 좋아요를 쓸어 담는 수준이었죠. 이런 행태가 우습게 보였던 사람들은 일부러 더 AI티가 팍팍 나는 사진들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제 아들이 플라스틱으로 고릴라를 만들었어요. 제 아들이 자동방어 포탑을 만들었네요.
제 아들은 자기 자신을 사이보그로 개조했답니다. 뿐만 아니라 AI로 만든 말도 안 되는 사진들을 보고도 놀랍다, 어썸하다 하는 반응을 보여주니 진짜 더더욱 말도 안 되고 더 저열한 퀄리티의 AI 이미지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이 과정에서 강아지, 인어, 새우, 예수, 근육토끼, 발광생선 등 뇌절에 뇌절을 더한 AI 이미지들이 만들어졌고, 이 감성을 진 채 저퀄리티 기괴한 동물 이미지가 밈이 된 것입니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또한 이 맥락에서 탄생한 것으로 보고 있죠.
자, 이렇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의 요소요소들이 어떤 흐름 속에서 만들어졌는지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는 이미지도 의미가 없고 사운드도 의미가 없고 이미지와 사운드가 서로 관계마저 없는 셈입니다. 이게 시벌 누더기지 뭔 밈이요. 그래도 훌륭한 brainrot이긴 하죠. 근데 지금의 Italian Brainrot은 creature물 기반의 밈이잖아요. 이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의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다른 영상들이 creature를 소개하는 형식을 차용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애들을 보면 이미지만큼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와 비슷하게 동물과 다른 무언가를 섞어 놓은 형태지만 사운드에서는 이것이 어떤 creature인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부가 설명을 하죠. 그 덕분에 Italian Brainrot은 정말 아무 의미 없던 혼돈의 밈에서 creature물로 저변 확대가 된 겁니다. 자, 어떻게 <laughs> 뇌가 녹는 기분 좀 드시나요? 이렇게 Italian Brainrot에 대해 함께 쭉 알아봤는데 슬슬 여기까지 영상 안 끄고 잘 견디셨다면 이제 이것들을 볼 자격이 있습니다. Italian Brainrot의 1군 멤버들 소개해야겠지?
Trallallero trallallà.
다른 상어에겐 없는 두 발을 이용해 해저를 활보하는 creature. 그 속도는 매우 빠르며 뛰어난 점프력과 강력한 치악력을 자랑한다.
Bombardiro crocodilo.
폭격기 형태의 악어, 폭탄과 로켓을 주무기로 사용한다. 비행 능력을 필두로 고저차를 이용한 공격을 자랑한다.
Brr brr patapim.
숲에 거주하고 있는 신비로운 이탈리안 원숭이. 평화를 사랑하지만 그의 숲을 파괴하는 침입자 앞에선 그 어떤 자비도 보여주지 않는다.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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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최강, 이 한마디로 그를 수식할 수 있다. 그 어떤 creature도 그의 빠따질 앞에선 평등해질 뿐. 오케이, 여기까지만 소개할게요. 나 뇌 다시 굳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중에 하나 좀 튀는 애가 있죠? 퉁퉁퉁퉁 사후르. 얘는 대체 뭐임? 동물도 아니고, 아니 애초에 이탈리아 이름도 아니잖아. 근데 인기는 제일 많습니다. 틱톡 한번 들어가 보세요. 지금 뭐 퉁퉁퉁퉁 사후르랑 다 맞짱 뜨고 있다니까. 아무튼 왜 얘만 이렇게 튀냐? 얘는 Italian Brainrot 밈이 인도네시아에서 대박을 치게 되며 그쪽에서 만들어낸 오리지널 creature이기 때문입니다. 이름에 사후르가 들어가죠. 사후르는 무슬림 종교권의 개념인데요. 라마단 기간에는 해가 떠있는 동안 단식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일출 전인 새벽 3, 4시에 식사를 하게 됩니다. 이걸 사후르라고 부르죠. 그리고 퉁퉁퉁퉁은 인도네시아의 전통 타악기 켄통한 소리의 의성어고요. 그래서 퉁퉁퉁퉁 사후르의 설명을 보면 사후르 시간의 거리를 배회하는 끔찍한 괴물. 밖에서 사후르란 소리가 3번 들릴 동안 답하지 않으면 그 괴물이 집 안으로 들어온다고 한다. 와 같이 도시전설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약간 궤가 다르긴 하지만 얘가 워낙 인기가 많아서 아마 Italian Brainrot 밈 자체가 이런 쪽으로 저변이 확대되지 않을까. 이제 왜 얘네들로 vs 놀이 하는지 이해가 되죠? 아니 creature물에서 vs 놀이 어케 참냐고. 님이 지금 영상 여기까지 봤는데 누가 님한테 야 솔직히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퉁퉁퉁퉁 사후르 좁혀지 않음? 뭐 이렇게 얘기한다 치면 그건 좀 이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그건 불가능함. 퉁퉁퉁퉁 사후르는 이상현상에 가까운 존재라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깨물기도 전에 이미 걔네 집 앞에 서있음. 바로 갈드컵 열리는 거야.
또한 Italian Brainrot 밈이 몇 가지 규칙만 지킨다면 얼마든지 새로운 creature를 만들 수 있는 셈이잖아요. 비유하자면 굉장히 느슨한 SCP 세계관 정도인 겁니다. SCP 쪽에서도 서로 뺀질나게 싸움 붙이는데 여긴 오죽하겠냐고. 좀만 찾아봐도 대결 시뮬레이션 돌리는 영상들이 차고 넘칩니다. 이 니즈를 알고 있는 크리에이터들도 Italian Brainrot의 creature들을 가지고 tier를 나누고 있고요. 댓글에서는 자기가 지지하는 creature들로다가 팀 땡땡 하며 편먹기 놀이를 하고 있죠. 요샌 얘네를 이용한 게임도 나오는 거 보면 향후 몇 달간은 계속 트렌드에 오르내리지 않을까. 특히 퉁퉁퉁퉁 사후르 얘는 말이죠. 제가 보기엔 프레디의 피자 가게 허기워기의 계보를 잇는 포스트 호러 마스코트급 포텐 충분히 나오는 것 같아요. 조만간 초등학교 앞 문방구에 퉁퉁퉁퉁 사후르 장난감 들어온다에 한 3,000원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Italian Brainrot 밈에 대해 쭉 설명해봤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저는 밈의 형태, 의도, 감성, 원출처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이렇게나 난잡한 밈을 본 적이 없어서 영상 만들면서 꽤 골머리를 썩었습니다. 근데 말이죠, 제대로 찾아보기 전에는 하, 또 좆같은 밈 생겼네, 뭔 감성이냐 이게 정도의 꽤 부정적인 입장이었는데 막상 각 잡고 찾아보니까 저희가 어릴 때 즐겨봤던 그 컨텐츠의 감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던 밈이라 생각보다 익숙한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다 보면 진짜 순수 체급으로 웃긴다니까요. <laughs> 아니 씨발, 그리고 이름이 어떻게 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그러니까 님들도 인스타 릴스보다 얘네 뜨면 그냥 같이 뇌 반쯤 녹이고 즐기세요. 아, 도저히 못 즐기시겠다고? 그럼 그냥 지나가셔야지. 우리 엄마 아빠들도 우리 팥죽송 보던 거 이해 안 됐을걸? 또 보죠.